어, 전문가님, 이 셀트리온 주가가 박스권을 좀 보이고 있는데 돌파가 가능할까요?
어, 우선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좀 보게 되면 주가가 올라간 부분들이 없어요. 그러니까 어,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합병을 하고 난 이후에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없습니다. 지지부진하죠. 일봉 차트예요. 일봉 차트를 보게 되면 이십사 년도, 이십삼 년도 말에서 이십사 년도 연초까지, 뭐 연초가 아니네요. 뭐 연초까지 한번 쭉 상승을 해주다가 지금 가격 조정을 받고 난 이후에 기간 조정을 좀 받고 있죠. 근데 이 사이에 여러 번의 자사주 매입을 하고 있어요. 요번에도 좀 자사주 매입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소각도 하고. 어, 어찌됐든 이 셀트리온 쪽에 있어서의 성장은 지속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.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합병을 하고 난 이후에 매출에 대한 부분들과 실적에 대한 부분들도 올해부터는 확 급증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잖아요. 근데 주가적인 측면에서는 이렇게 크게 오르지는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. 미국 쪽 그 트럼프 대통령이 자동차와 반도체, 제약바이오, 뭐 관세에 대한 부분들 뭐 예외가 없다라고 과거에 얘기했었죠. 최근 들어서는 반도체와 제약바이오, 자동차 쪽은 좀 제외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언급이 좀 있었습니다. 뭐 직접적으로 언급을 한 게 아니라 신문으로 기사화가 좀 됐던 부분들이 있죠. 즉 유연성을 갖추겠다 뭐 이런 얘기예요. 그러면서 이제 미국 시장이 화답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었죠. 제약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는 좀 구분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신약 쪽, 그다음에 바이오시밀러 또는 어, 생물보안법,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에 있어서는 전통 제약주, 이런 쪽으로 좀 구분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삼성바이오와 마찬가지로 바이오시밀러 쪽에 있어서 잘 나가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올해도 성장을 할 것이다라는 그 기대감이 좀 커지고 있죠. 다만 어, 국내 쪽에 공장이 좀 집중이 되어 있으니 만약에 이 셀트리온 쪽도 미국 쪽에 공장을 짓고 현지화 작업을 한다게 된다면 아무래도 관세에 있어서는 좀 여유로운 그런 부분들이 있겠죠. 물론 셀트리온도 하게 되면 삼성바이오 쪽도 하게 될 겁니다. 그럼 그런 흐름들을 좀 보면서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셀트리온의 주가 수준은 좀 저는 싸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. 좀 긴 관점으로 보게 된다라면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뭐 분할로 접근을 해봐도 좋지 않나라고 좀 보여지고요. 그다음에 이제 기술 수출이나 신약 쪽을 좀 보게 된다라면 어, 알테오젠이라든가 리가켐바이오, 뭐 에이비엘바이오 뭐 이런 기업들이 있을 겁니다. 보로네이 뭐 이런 기업들이 있을 거예요. 알테오젠 일단 기술 수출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었죠. 추가적으로 좀 나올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. 이 기업들 같은 경우는. 그럼 요 기업들 따로 좀 보면 될 것 같고, 나머지 부분들에 있어서는 이제 전통 신약 쪽이에요. 뭐 에스케이바이오팜이라든가 유한양행이라든가 이런 기업들을 좀 볼 수 있겠죠. 한미약품이라든가 이런 기업들도 이렇게 분류를 좀 보게 된다라면 제약주들도 좀 제법 많이 밀려내려왔어요. 제약바이오 쪽 섹터 얘기를 하면서 이제 벚꽃 필 때쯤부터 좀 보자라고 얘기했는데 이번 주부터 진해에 벚꽃이 좀 피는 것 같더라고요. 이제 벚꽃 필 때가 됐죠. 그러면 제약바이오 쪽 섹터를 좀 봐야 되지 않을까, 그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고요. 참고로 지난주에 뭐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들이 몇몇 개 제약바이오 쪽 회사하고 좀 통화를 했습니다. 니네 회사 어떠니? 아우, 바쁘다고. 바쁘다는 답을 들었고요. 수주에 대한 문의도 많이 들어오고 있고 해외 쪽과 국내 쪽에 있어서도 요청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. 아주 좋다. 뭐 그런 기업들도 있습니다. 즉, 잘 나간 기업들도 있다는 얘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종목 선정을 좀 잘하면 좋지 않을까. 그 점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.